안녕하세요. 오하이오 살만해 제이케이입니다. 한국 이름은 김경호. 제이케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나왔냐면 내가 Catholic name이 존이거든. 존. 그리고 이제 내 영어 스펠링이 K로 시작하잖아. 그래서 어, JK. 근데 많은 많은 아이들이 나보고 just kidding이래. JK, 코치 JK just kidding. Oh my god. 오늘은 평일인데 어, 오전, 오후, 오전, 오전, 오후는 여기 수업이, 아니, 일이 없었어, 오늘. 그래가지고, 어, 아내랑 코스코로 갔지. 코스코로 가서 삼겹살이 잘, 자르지 않은 삼겹살 있어. 통으로 팔거든. 그거 한 팩을 사왔어. 그거 한, 그거 한 팩이면 열 명, 열 명은 거뜬히 먹을 거야. 어, 그거를 하나 사와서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서 작게 먹기 좋게, 딱 굽기 좋게. 그래서 이제 점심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 아, 아니 내가 그 전에 이거 다 막 굽기 시작하면서 막 얘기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다 지워졌어. 아, 나 진짜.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할 수는 없으니까 우선 그냥 짧게 짧게 이야기를 하고, 어, 뭐 오하이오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뭐 그런 분들이 계시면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고, 어, 이거는 내가 무슨 유튜브 뭐 채널이 무슨 어, 뭐 사람 막 끌어 모으기 위해서 연 채널이 아니고 나 나만의 브이로그 형식으로 어, 진행되는 거라 막 내가 어쩔 땐 이 말했다, 저럴 땐 저쩔 땐 저 말했다, 뭐 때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는 분들은 이해 부탁드리고, 어, 그냥 아, 참 저 사람도 유튜브 하는구나 하고 그냥 귀엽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나는 배가 너무 고프니까 이제 먹는데 집중을 좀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삼겹살, 바이.